자, 첫 번째 시작됐습니다. 자, 대한민국 천만 카트라이더 중에 제일 잘 타는 선수들 다 나왔어요. 자, 시작은 조남근이 쭉 앞서나고 있죠.
예, 선수들 삼 개월이라는 정말 길고 긴 대장정을 거쳐서 결국 여덟 명의 선수들 중에서 최강의 한 명을 뽑는 자리인 만큼 굉장히 만감도 많고
네.
네.
긴장도 많이 될 거예요.
어, 조현준 쭉 앞서나고 있습니다. 조현준.
자, 조경재 선수가 출발이 좋지 못합니다.
네. 자, 기...
포레스트 지그재그에서 두 번의 커팅을 시도를 하는데 여기에서 순간 부스터를 쓰느냐 못 쓰느냐가 출발 선상에서 선두를 차지하는 데 가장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아, 조현준 잠시 이름 뺏겼습니다.
조경재 선수 출발이 안 좋아요.
맞아, 조남근이 인코스 파고들면서. 자, 사실상의 직선 코스.
예.
자, 시작부터 조현준 좋아요.
예, 조현준 선수 분명히 지금 부스터 게이지는 다른 선수들에서 밀리긴 하지만 일 위로 달리고 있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자, 강점이거든요.
자, 지금 조현준, 김대겸, 김진영. 어, 대구 선수가 지금 사이권 육 코스 지그재그 코스 들어오거든요. 지그재그 코스 첫 번째 헤어핀 코스. 여기서 사고 제일 많이 나온 첫 번째 헤어핀 코스 들어왔죠.
어, 어, 이 정도면
멈춰있어, 멈춰있어. 아, 튕겨나갔어요.
아! 김진영 선수!
지금 김경 튀겨요, 김경 튀겨요, 김경 튀겨갖고 조현준, 김대겸의 양자대결 서영은도 뒤따라오고 있거든요.
김진영 선수 날아갔어요, 지금!
자, 조현준과 김대겸, 김대겸 반대쪽 주고 있습니다만, 아, 조현준 일 위 내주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정도로 튕겨나간다는 거 그만큼 선수들이 가까이 붙어 있었다는 얘기거든요.
그럼요. 자, 첫 번째 바퀴는 조현준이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있습니다만은, 자, 뒤에 조경재 삼 단구요. 조경재 선수 인코스 조현준과 제치고 순간적으로 아주 김대겸이, 김대겸이 예전에 못 쳤을 게 김대겸이 예전의 모습이에요, 이거.
어어어어!
그렇습니다. 조경재 선수 오프닝 랩 끝난 이후에 커팅이 없어요.
네.
커팅 없이 가는데 반면에 김대겸 선수는 커팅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경재 선수 지금 앞서는 있지만
어. 자, 조현준이 다시 한번 이 위까지 올라갔고요.
어, 조현준 선수 특유의 인코스 라인 파고들기로 김대겸 선수를 완벽하게 제쳐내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자, 근데 조, 조경재 수, 순위 내지도 않고 있고, 하지만 김대겸도 삼 위권, 김대겸이 왜 와일드카드 다른 모습, 예전에 김대겸 모습을 찾아가고 있는 것은 특징한 특징적인 면입니다.
그렇습니다. 김대겸 선수가 생각할 때, 본인이 생각할 때는 여기까지 헤어핀 구간 통과하기 전까지 부스터 게이지가 분명히 앞서 있었는데 조경재 선수가 어느 순간 그걸 앞질렀어요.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아무튼 세 명의 선수가 빅쓰리, 아, 그런데 삼 위 김대겸도 쳐주고 있고, 조경재, 조현준의 지금 양자 대결이에요. 같은 조이기 팀의 양자 대결. 헤어핀 들어오죠. 김대겸이 부서스만 쫓아오고 있다. 김대겸 첫 번째 헤어핀 코스. 아, 약간 달리고 죽었고, 조경재 계속 일 위 하고 있습니다.
분명 사고는 없었습니다. 사고는 없었습니다만 여기서부터는 부스터를 아낄 수가 없어요.
예.
네, 삼 선수 진짜 조경재가 잘해요.
조경재 선수 확실히 조현준 선수하고 악상만큼 실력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또 두 선수들도 서로 무리한 플레이를 하다가 사고 나서 뒤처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서로 이렇게 굉장히 과감한 공격을 하고 있지 않아요, 지금.
그래, 그래도 마지막에 심한 건 내가 마지막 몰라요. 결정판대 마지막에 말해 조현준, 조현준, 조경재, 조경재, 아, 조경재.
그렇죠, 조현준 선수!
완전한 완전한 close finish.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김진영이 추월만 하지 않으면 되고, 지금 이 위 싸움은 조경재가 유력합니다. 그리고 조남근과 조현준이 뒤따르고 있고요. 오 점 차이에요.
어, 조경재 선수 지금 확실하게 일 위로 치고 나가주는데요, 지금.
그리고 김진영은 사 위, 자, 조현준 선수가 전원구 선수는 여기서 일 위에서 조경재랑 점수 오 점짜리 뒤집어야지 천만 원 상금이에요.
그렇습니다. 조경재 선수 칼 부스터 체제로 들어갔어요. 초반에 커팅 폭이 크지 않은 그런 압도적인 출발입니다.
네. 자, 준우승은 아직 모릅니다. 준우승은 몰라요. 자, 김진영이 오 위권 하고 있기 때문에, 자, 김진영이 우승이 좀 유력하긴 합니다만은, 자, 준우승 부분도 그렇게 지켜봐. 아, 김진영!
오!
조현준!
지금 김진영 선수 카트가 지금 뒤집어지는 큰 사고가 났었거든요.
지금 칠 위까지 왔어요. 칠 위까지, 김진영 칠 위까지 왔어요. 전석 일 위 잡으면 전석 전석 잡았어요.
어, 전속까지 치고 올라가면 지금
아, 이러면 조경재 일 위, 김진영 팔 위, 이, 이 시나리오가 나옵니까?
지금 김진영 선수 팔 위, 팔 위가 아니면 무조건 일 위 가능한 상황인데 지금 팔 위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네.
김진용 선수는
전성일만 잡으면 김진영, 김진영, 전성일만 잡으면 전성일.
김진용 선수는 칠 위만 해도 되거든요.
아, 거기다가 스스로 실수까지 하고 있어요, 지금.
네, 여기 탄력 또 죽었어요. 김진영 팔 위만 안 하면 돼요.
아, 왜 저러죠, 지금?
자,
팔 위만 안 하면 되는 김진용이,
조경재는 타임 어택 모드로 조경재 일 위를 끊어야 되고, 김진영 선수가 팔 위 때문에 조경재는 지금 하면 재경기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런 꿈 같은 시나리오가 현실로 이루어지기 바로 직전입니다, 지금.
야, 네, 조경재 타임 어택 모드 들어가고 팔 위 김진영 하면 또 팔 위 김진영 하면 그냥 전성일 격차, 좋은 유격차가 많아요.
예, 지금, 어, 김진영 선수 왜 그렇게 쉬운 코스에서 스스로 실수하고 다른 선수를, 물론 견제도 있었지만, 팔 위만 안 하면 되는데, 지금 뭘 하고 있나요, 지금?
자, 지금 이제 조현준과 격차를 못 좁히고 있다. 조현준과 아, 조경재 단독 성공. 자, 서영원이 중간에 견제됩니까?
아, 조현준이 바로 김진용 선수.
어, 서영원 선수 견제 들어가나요, 지금?
네. 아, 저 탄력이 죽어, 탄력 죽었고요.
아, 지금 탄력 없고.
타임 어택 먼저 들어간 조경재고, 자, 김진영 어떻죠? 조현준 격차 좁혔습니다. 김진영.
아, 지금 격차가 안 줄어들고 있어요, 지금.
네. 자,
거기다가 지금 부스터도 없습니다.
김진영 선수, 예, 지금.
부스터도 없어요.
이제 얼마 안 됐어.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요. 피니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김진영 선수 한 번 팔 위로 떨어지고 난 이후에 지금 너무 마음이 급한 거예요. 빨리 칠 위로 올라가야만 하는데 지금.
네. 아, 이렇게
아,
이야,
조경재가 접근하고, 조경재 접근하고 있어요.
이렇게 지금 뜨면.
아, 피니시 라인.
칠 위가 칠 위가 하필 조현준이에요.
네, 이제 피니시 라인 조경재.
어! 김진영 잡았어요!
조경재, 조경재, 일 위.
조현준 잡았어요! 잡았어, 잡았어!
마지막에 칠 칠 김진영이 존재하면서 김진영 우승. 김진영 우승.
야!